안녕하세요. 시민기자 유민희입니다. 월미도에 위치한 한국이민사박물관에서 개관 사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전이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번 젊음 독일행 비행기에 오르다 파독 광부 간호 여성의 이야기는 한국이민사박물관에서 지난 몇 년간 독일 현지 출장을 통해 수집한 광부, 간호 여성들의 다양한 자료를 일반인들에게 공개함으로써 광부들이 지하 막장에서 버틴 강인한 정신력과 간호 여성들의 성실한 삶을 소개하였습니다.
네, 이번 특별전은 한국이민사박물관 개관 사 주년을 기념하는 전시로서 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독일로 갔던 광부 그리고 간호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시로 준비했습니다.
내년 한인 광부 파독 오십 주년을 기념하여 준비한 이번 특별전은 기획전시실에서 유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열립니다. 이상 시민기자 유민이었습니다.